이 새끼는 가격이 절대 떨어지지 않네. 심지어 평균 가격이 1조 6천억에서 1조 7천억인데 어떤 미친놈이 구매를 했어. 레반이 홀란보다 저렴한 게 말이나 되는 거냐? 이것도 있을 수 없는 일이다. 아무리 프리미엄이 붙었다 해도 그렇지. 메시는 결국 1조를 못 넘기는 가격대를 형성해버렸고 음바페는 1조 2천억을 형성했는데 혼란스럽다. 아까 그 미친놈이 접니다. 사실 너무 못 참겠어서 그냥 구매했습니다. 시원하게 영입해주고 이제서야 완성해버린 맨시티 스쿼드. 이제 임대가 아니라 편안하구나. 구단 가치는 무려 3조 4천억을 찍었다. 내 인생 최고 구단 가치인데 스탯도 사실 매번 봐서 별 차이를 못 느끼겠지만 이제는 집중훈련을 할 수 있어서 결정력을 금색으로 만들 수 있다는 거지. 그렇게 집중훈련까지 끝내면 결정력이 금색이 되어버린 모습. 자, 리뷰는 다음 영상에서 하고 오늘은 새로운 걸 알려주겠다. 흔히 궁금해하는 홀란은 어떤 시즌을 써야 할지 말해주도록 하겠다. 다만 나의 기준은 5카를 기준으로 하는 것이면 높은 시즌에 3카를 쓸 거면 낮은 시즌 5카를 쓰도록 해라. 첫 번째는 당연히 23토츠 홀란이다. 다만 가격이 개시발이라 돈 있고 맨시티 팬이라면 구매하도록. 두 번째는 23토티 홀란이다. 당연한 말이지만 23토츠 한 단계 아래가 23토티 홀란이다. 세 번째는 22토츠 홀란. 현재 미패는 맨시티로 되어 있지만 여러분들이라면 분명 도르트문트일 것이다. 미패가 상관없다면 22토츠를 써라. 네 번째는 SPL 홀란. 미패가 맨시티라 사용하는 사람이 많은데 사실 22토츠랑 별 차이가 없다. 다섯 번째는 없다. 그 아래로는 쓰지 마라. 하나 참고해서 말해주자면 솔직히 쓰다 보면 그놈이 그놈이다. 혼란스럽다. 개인적으로 22PL 금카도 나쁘지 않아.